안녕하세요, 여러분. 데이지.
소피 비니입니다.
빌리. 오늘은 저희 빌리 장난감 오늘 산 거 보여드릴게요.
저도 미니미니 이거 있어요.
이거 남아있었어요. 다 찍은 줄 알았는데. 네, 일단 해볼게요. 자동차 어딨죠?
조금 이따가 보여줄게요. 이거는요. 귀엽지만 못 뽑아요.
와, 진짜 이거 디테일이 좋습니다. 이거. 네. 이거 뒤에 거 뗐냐?
아니, 부서져서요.
부서져서 뗐어? 얘 원래 뒤에 있잖아. 이게 원래 있었는데 <laughs> 부서져가지고 뺐어요. 한번 변신해봐요.
네?
변신해봐요.
네.
그동안 우리는 이거를
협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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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보겠습니다.
예!
지금 제가 땅바닥에서 찍고 있어요. 좋아요? 영상 찍으니까?
네!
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.
협원! 아!
이렇게. 아무렇지도 않아. 잘 돼가고 있어요?
아니요.
안 돼가고 있어요?
네, 제가 하고 있는데요. 네.
지금 <laughs> 잘해라.
됐다.
됐어요?
아니요.
아직도? 아직도 안 됐대요?
발만은 되나 돼요.
그럼 우리는 이걸 보고 있죠.
됐어요! 작은 거예요.
됐어요?
이거 봐요. 작은 귀요미도 있어요.
이렇게 좋습니다. 머리만 작은 <laughs> 그런 로보트. 봐봐. 하지 마봐. 자, 머리만 작은 로보트.
<laughs>
머리만 작은 로보트. 완성 끝! 아니.